게이밍 노트북 시장에서 성능과 가격 모두 완벽해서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 레노버 LOQ 십오 에이 알피 나인 노트북, 기다리던 역대급 핫딜이 떴습니다. 오늘 무조건 사세요. 제가 돈 버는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으니 끝까지 시청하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십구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원래 정상가 자체도 가성비전은 백삼십육만 구천 원인데 여기에 이십만 원 초특가 할인 중이고, 게다가 카드 할인 십칠만 사천구백오십 원을 더해서 백만 원도 안하는 단돈 구십구만 사천오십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캐시 오만 원도 적립해준다니 완전 개꿀인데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삼십칠만 사천구백오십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가성비에 할인까지 더해져서 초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을 살 수 있는 기회이니 꼭 잡으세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게이밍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적합한 장비를 갖추는 것이겠죠. 노트북의 사양에 따라 플레이 가능한 게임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특히 게이밍 노트북은 성능과 휴대성을 동시에 고려하여 꼼꼼히 따져보고 구매해야 합니다. 첫 번째, 프로세서 성능입니다. 노트북은 한번 사면 몇 년씩 쓰잖아요. 그래서 씨피유가 중요합니다. 게임을 끊김없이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최신 세대의 프로세서와 그래픽카드가 필수적인데요. 무엇보다 노트북은 한번 구매하면 씨피유를 업그레이드하기 어려워 노트북을 새로 구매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으므로 더욱 신중한 선택이 필요하겠습니다. 노트북 씨피유는 인텔 코어 아이와 에이엠디 라이젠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데, 인텔은 코어 아이 파이브 또는 아이 세븐, 에이엠디는 라이젠 파이브 또는 라이젠 세븐 이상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지피유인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의 넘버링 모델명은 보통 큰 숫자가 고성능을 의미하며, 이러한 부품들은 게임의 프레임 수를 높여주고 고해상도에서도 부드러운 그래픽을 제공해줍니다. 쉽게 예를 들자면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볼 때 사십은 최신 버전이고 삼십은 전 모델이며 뒷숫자는 오십에서 구십까지로 숫자가 높을수록 고사양 그래픽 카드라고 하겠습니다. 보통 게이밍 노트북으로 사공오공이나 사공육공이면 충분하며 쓰리디 게임을 원하실 때는 그 이상의 그래픽 카드가 내장된 노트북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디스플레이 품질입니다. 디스플레이는 게임의 시각적인 품질을 결정하는 것으로 십오 인치 이상의 풀에이치디 해상도를 가진 디스플레이를 선택하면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그럼 역대급 할인 중인 레노버 LOQ 십오 에이 알피 나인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위에 게이밍 노트북의 조건을 참고해서 간단 명료하게 말해볼게요. 씨피유는 에이엠디 라이젠 칠칠사삼오 에이치에스로 누구나 인정하는 강력한 프로세서입니다. 지피유는 게이머를 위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를 선사하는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실물과 같은 가상세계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램은 십이 기가로 추가 업그레이드 가능하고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이고 슬롯이 두 개가 있어서 한 개 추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 풀에이치디 백사십사 헤르츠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입니다. 이 스펙은 이 가격대에서 매우 경쟁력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알티엑스 사공육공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동일 가격대의 알티엑스 사공오공보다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 더 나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 제품 진짜 제대로 나왔지 않나요?
이 정도면 게이밍 노트북 고민 끝 아닐까요? 이상으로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레노버 이공이사 로크 십오 에이 알 피 나인 라이젠 세븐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 완벽한 성능의 게이밍 노트북을 백만 원도 안되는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